좀 살짝 좀 섹시해지. 이거 약간 방송심의 저희 좀 준수해주세요. 혜선 언니 이뻐요 이런 댓글 그만. 지겨. 식상하다. 식상해. 언니 이뻐요 이제 그만. 몸매 좋아요 알아.
그런 댓글 없던데.
내가 쓸 거야. 나, 나 계정 세 개 있어. <laughs> 핸드폰 세 개야. 남편 거까지 네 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남편, 남편이랑 피디님 하신 거예요?
아, 했죠, 저는.
얼굴에도 하신, 예, 좋아요. <laughs> 혜릉선수촌에 처음으로 소개하는 것 같은데 Vorstellen bitte?
안녕하세요. 저는 스테판입니다. 혜선 남편입니다.
<laughs> 저희 남편입니다. 이제 자가격리 끝나고 일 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맨날 외부에서 촬영했잖아요.
네네.
지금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체육관도 지금 닫고 있고
네. 그렇죠. 저도 지금 운영 못하고 있어요.
실내에서 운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대리만족을 준비해봤습니다.
다섯, 여섯. 약간 홈트 같은 느낌이네요. 좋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운동 지식 총 동원해서 보는 것만으로 살 빠지게, 아, <laughs> 보는 것만으로 살 빠지게 우리 혜릉 선수촌과 함께 집에서
가방 놓으시고 의상 갈아입고 가셨습니다.
의상이요? 보통 운동복이라고 하지 않아요? 뭐 저한테 뭐 바라시는 거 있어요? 갔다 올게요.
네.
Few moments later.
짜란.
일단은 저희 오늘 실내에서 운동을 할 거잖아요.
아, 네, 네. 네. 여기서 아, 편하게 앉아서 서 있는다고 운동이 아닙니다. 앉아서도 운동할 수 있어요. 앉아도 되죠? Nope. <laughs> 어우, 내가 이제 편하게 쉬는 꼴을 못 봐. 갑시다, 여러분. 일단은 집에서도 쉽게 보시면서 따라하실 수 있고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는 혜릉선수촌 홈트 초급, 중급, 고급 보통 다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하다가 말면 초급이고요. 중간까지 따라하시면 중급이고 끝까지 따라하시면 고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함께 본인 레벨에 맞춰서 그냥 즐겁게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준비됐어요? 준비해! <laughs> 홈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영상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혼자 하면 재미가 없어요. 누군가 함께 같이 해야 보는 맛도 있고 하는 맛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오늘 특별히 여러분 어, 외국 친구 한 명, 그 저희 가장 친한 친구 이십 년 지기 친구 한 명 해서 총 두 분을 옆에 사이드로 모셔봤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착한 사람들한테만 보이는 저기 우리 친구 은실이 인사해. 인사해. 어, 좋았어. 자, 외국에서 온 제시입니다. 제시 인사해. How are you? Yeah. 좋아요. 우리 친구와 함께, 두 친구와 함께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기 이십 년 지기 친구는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오늘 쳐보고요. 제시는 지금 이제 아마 더 잘 할 거예요. 운동이 취미인 친구다 보니까 아마 함께 여러분들 어, 보시면서 보는 맛, 즐기는 맛 함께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혼자 너무 잘 노는 거 진짜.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저와 홈트레이닝 할 부분은요, 어, 전체적으로 상체, 상체입니다. 자, 상체 우리 가장 많이 빼고 싶은 데가 어디예요? 팔, 그리고 뱃살, 등살. 특히 팔은 여기 밑에 출렁거리는 거 보이시죠? 출렁출렁거리는 거. 어머, 나는 안 출렁거리네. 단단하다. 탄력 있다. 탄력 있다. 내가 했을 때 덜렁덜렁거리는 분들 많잖아요. 어, 함께 팔, 등, 어깨랑 그리고 여기 복근 위에까지 함께 상체를 위주로 스트레칭 한다고, 스트레치 하시면서 홈트레이닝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어? 준비됐어? 오케이. 준비. Hey, are you ready? Okay. Yeah, come on, yeah. One, two, three, 화이팅! 자, 다리는 준비 운동으로 어, 중간중간 이렇게 할 거예요. 왔다 갔다. 하나, 둘. 가벼워요. 쉽게. 쉽게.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그죠? 쉽죠? 정말 쉽죠? 손은 깔끔하게 옆구리에 껴서, 자, 총 오늘 네 동작 할 거예요. 몇 개? 네 개. Four. Hey, four. 여러분, 자, 우리 스트레스 어떻게? 풀 때 팔 가드 올리고 먼저 잽 날릴 거예요. 자, 잽 갔다가 잽. 자, one, two, one. 목소리가 작아, 은실아. 둘. 오케이, 좋았어. 은실아. 셋. 다시 넷. 여덟 번 할 거예요. 다섯. 오케이, got it. 여섯. 좋았어. 일곱. 여덟. 좋았어. 어, 어, 제시 좀 하는데 좋았어. 어, 역시 태국 너무 다르네, 그죠? 둘, 둘. 자, 오케이. 쓰리. 오케이, 좋았어. Four, five, six, seven, 팔. 좋아요. 자, 휴식 살짝, 살짝. 자, 한 번 더 하고 이번엔 조금 더 빠르게. 오케이, fast. Hey, fast. Got it? 좋았어. 준비됐어요? 자, 총 여덟 번 빠르게. 준비, 시작. 하나, 둘, come on, let's go! 다섯 몇 개야? 몇 개야, 은실아? 여덟이잖아. 좋았어. 하나, 둘, 셋. 좋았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타트. 자, 자, 어렵지 않습니다. 운동은 그냥 뭐 어디가 근육이 좋고 어디에 몸이 좋고 이렇게 전정근이 뭐 전정근이 <laughs> 전완근이 어떻고 이런 거 정신 보고 싶어요? 너무 멋있어. 잘생겼어. 이제 조금만 살짝만 레벨 높여볼게요. 자, 살짝 벌린 상태에서 이 텐션 땅땅땅 주시면서 바운스 바운스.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는 옆구리살도 빼야 될 거 아니에요. 옆구리를 살짝 틀어서 하나, 둘, 셋, 넷. 자, 바운스 주죠. 야, 춤추고 자빠졌네 정말. 야, 바운스, 은실아, 바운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화이팅! <laughs> 좋댄다, 좋댄다. 우리 남편. 하나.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옆구리를 어떻게 틀어야 돼요. 복근 힘 꽉 주고 허, 허리 세우고 척추 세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개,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틀어야 돼. 열 개 다 틀었어. 자, 두 번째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이 팔 밑에 삼 도 쪽, 삼 도 쪽, 이 도, 삼 도잖아요. 삼 도 쪽에 팔을, 지방을 박살내는 동작입니다. 자, 하나면 돼요. 쭉 뻗어서 팔꿈치까지 쭉 굽히지 않고 쭉 펴서 위, 아래 크로스 해주면 돼요. 대신 그냥 있으면 심심하니까 이렇게 하면 뭔가 좀 뭐 달라고 하는 거, 밥 달라고 하는 것 같잖아. 그죠? 아, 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어, 노래 좀 살짝 맞는데? 여섯. 아니, 오른쪽 손만 하지 말고, 은실아. 오른쪽 위에, 오른쪽 왼쪽 위에. 오케이, 좋았어. 아, 역시는 뭐, 제시는 한 번에 금방 따라하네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쭉 뻗어서 옆으로 봤을 때는 쭉. 자, 카메라가 돌지 않으면 내가 돌아. 좋아요. 내가 돌면 돼. 보여주기 쉽게. 자, 좋습니다. 팔꿈치가 이렇게 이렇게 흐물적거리면 안 됩니다. 쫙 펴서. 좋아요. 자, 정확하게 우리 이거 딱 스무 개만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스탑. 살짝 쉬었다가. 아유, 내 지금 혼자 남들이 보면은 정말 정신 나간 사람처럼. 아니야! 할 수 있어. 정신 차려. 남편이 보고 있어. 남편이 나 일하는 거 보고 있다고. 보고 있네. <laughs> 좋아요. Schatz, kannst du, hast du Lust, mit mir zusammen machen so?
Oh, ich bin ganz müde.
피곤하대. Kannst du das machen so? 음, 좋아요. 하나, 크로스 하나, 둘, 오케이. 마지막 다리. 하나, 둘, 셋, 넷, 어. 은실이랑 똑같이 하네요. 은실. 오른손 위에, 왼손 위에. 크로스, 오케이? Einmal, einmal, so. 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숫자, 숫자, 자, 시작!
Also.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심심해요.
Das war viel Sport jetzt. Muss ich mich aber ausruhen.
어.
Uh.
어. 지금 운동 충분히 했고 이제 쉬어야 된대요. <laughs> 근데 제가 봐도 많이 했어. 보셨죠? 여러분, 봤을 때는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 해보면 달라요. 세 번째, 이제 세 번째. 세 번째는 쉽습니다. 어, 저는 물개 박스라고 하는데, 물개 박스 사실 앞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말고 뒤로 하는 거. 이거는 팔도 아프고 등도 아프고 엉덩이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전신이 다 아파. 팔이 최고로 많이 아프겠지만, 자, 살짝 스쿼트 자세 비슷해서 엉덩이 살짝 뒤로 빼주시고요. 아, 옆에 좋다. 여기에서 나 옆, 옆태민이야 진짜로. 오늘 많이 웃으시네. 좋아요. 팔! 우리 스키 점프 할 때 그 자세예요. 스키 점프 할 때 자세인데 이 자세에서 살짝 엉덩이 좀 더 앉아줘. 좀 살짝 좀 섹시해지. 이거 약간 방송심이 저희 좀 준비해 주세요. 자, 여기서 팔을 뒤에서 박수 치듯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어부바 느낌이죠? 근데 뒤로 박수는 못 쳐. 왜냐면 팔꿈치를 펴야 되니까. 자, 팔꿈치를 굽히면 물론 박수를 칠 수 있지만, 자, 팔꿈치는 무조건 펴주시고 하나, 둘, 박수를 치고 싶은데 못 쳐. 어, 노래 이제 좀 맞다.
노래 좀 맞죠? 딱 스무 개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나 주는 것 같아. 너무 아파. 자, 마지막! 마지막 네 번째 벌써. 이거는 제가 어, 고등학교 때 제일 많이 했었던 운동인데요. 여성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가슴아 커져라 운동. 자, 이 상태에서 약간 옆으로 봤을 때 니은, 니은자, 니은자 모양 만들어서 손, 손바닥 펴주면 좋고요. 보통 약간 이쁘장하신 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분들은 제대로 운동하는 게 아닙니다. 이쁜 척하는 것뿐이야. 제대로 가슴을 뭐 지금 모은 거 보여요?
Nope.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리는 거예요. 올리고 내리고. 어, 이렇게 붙이기만 해도 손이 덜덜덜 떨려. 봐봐. 하나, 둘. 나약하다. 이 덜덜덜 떨린 거 나약해. 올리고 내리고. 자, 팔 중요한 건 팔꿈치가 벌어지거나 떨어지면 안 돼요. 같이 붙인 상태에서 되게 신기한 방청객 <laughs> 수준으로 쳐다보시네요. 좋아요. 하나, 가자! 둘, 할 수 있어! 셋, 할 수 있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우, 붙인 거 아프다. 여덟, 아홉, 열. 언니 멋있, 좀 멋있지? 자, 많이 하지 않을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다시 보기에서 계속 돌려보시면 돼요. 그럼 저도 조회수가 올라가고 <laughs> 여러분도 함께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오케이? 중요한 건 어차피 길게 편집해봤자 여러분들 안 할 사람들은 안 합니다. 하지만 제가 길게 하든 짧게 하든 할 사람들은 어 재밌다 한 번 더 이렇게 한다고. 오케이? 내 말은 뭐냐면 두 번 이상씩은 보란 얘기야. 그리고 댓글도 달아. <laughs> 혜선 언니 이뻐 이런 댓글 그만. 지겨. 식상하다. 식상해. 언니 이뻐 이제 그만. 몸매 좋아요. 알아. 안다고.
그런 댓글 없던데.
불어서 써. 불어서 쓰란 말이야. 내가 쓸 거야. 나, 나 계정 세 개 있어. <laughs> 핸드폰 세 개야. 남편 것까지 네 개다. 자, 거기에다 원하는 거 써. 언니가 뭐 해줬으면 좋겠어. 쓰란 말이야. 지금 다 배웠던 거 기억나죠? 처음부터 총 네 가지 동작 함께 할 거야. 자, 우리 은실이도 있고 제시도 있지만 너희들 수고했어. 이제 가. 자, 여기 우리 피디님 일로 와, 일로 와. 나 진짜. 아니, 제일 홈트를 제일 제가 해주고 싶은 사람이야.
Nope.
정말로. 나 정말로 정확하게.
Nope, nope.
자, 세트를 같이 해요. 일단은 이제 제시랑 은실이한테 인사하시고, 은실이 친구 이십 년 친구예요.
아,
아, 발, 은실이 발 밟으면 어떡해요?
아 어디 있는데 도대체?
아, 여기 있잖아요. 지금 은실이 인사해요. 천천히 여덟 번, 천, 빨리 여덟 번, 천천히 여덟 번, 빨리 여덟 번. 자, 준비 시작. 하나, 여덟 번, 둘, 좋아, 할 수 있어. 셋, 오케이, 넷, 숫자 왜 안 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크게, 오케이, 빨리 시작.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죄송합니다.
잠깐만, 우리 가족 건드렸냐? 우리 가족 건드렸냐 지금? 이번에 반대쪽 여덟 번 준비 시작. 하나, 딱, 둘, 딱, 숫자 셋, 딱, 넷, 딱, 다섯, 숫자 작아.
네. 여섯, 일곱, 여덟.
숫자가 작아. 빨리 시작! 하나, 둘, 셋, 넷. 어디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너무 너무 빠른데?
아니야. 내가 빠른 게 아니야. 피디님이 느려 터졌어. 자, 두 번째 동작.
네.
아까 했었던 거 이거 스무 번 기억나죠?
네. 아, 이거 이거 하시고
준비. 준비. 대신에 스쿼트 자세로 살짝 엉덩이 제껴고 준비. 숫자 세야 돼요. 숫자 적으면은 스무 번 다시 할 거예요. 시작! 아예 잠깐만, 아예 안 세네?
잠깐만, 준비 안 돼. 준비가 안 됐어.
아니, 얼마큼 준비를 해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몇 개 해야 돼요?
스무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크게 시, 크게 시작. 하나, 시작. 하나.
아!
야, 이제 나까지 건드려? 뒤로 박수쳐. 하지만 못 칠 거야. 제목이 그거야. 제목이 뭐라고요?
뒤로 박수 쳐. 하지만 못 칠 거야.
하지만 못 칠 거야. 오케이, 좋아요. 스무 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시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 네가 피디님 어부바하고 있는 거 같지 않았어요? 네, 자, 이제 아직 두, 두 동작 더 남았어요.
아, 왜 이렇게 많아?
기억나죠? <laughs> 아니야, 하나 남았어. 가슴 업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죠? 자, 니은자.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어디 붙이라고? 팔꿈치. 오케이. 그 상태에서 올리고 내리고 시. 더 올려, 더 올려.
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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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까지밖에 안 올랐어.
아니야, 아니야. 내 인생에 한계를 두지 마. 준비 시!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더 올려. 여기 붙이고. 자, D컵. D컵. 좋았어. 아, 오늘 잠깐만. 펌핑 제대로 되는데, 펌핑. 펌핑 제대로 되는데. 자, 열심히 부지런히 따라 하시고요. 한 번 가지고 안 됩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여러분이 익숙해질 때까지 꾸준히 운동하셔야 됩니다. 저 혜릉선촌과 함께 꾸, 꾸준히 함께 운동합시다. 자, 혜릉선촌 구독하세요. <laughs> 어, 남편, 남편, 남편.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자, 집에서도 여러분 어, 신나고 즐겁게 혜릉선수촌.
구독, 좋아요.